인천공항 새벽 출국 전 이 5가지는 반드시 알고 가세요. 1. 올빼미 버스 확인. 서울역 기준으로 공항철도 일반 열차 첫차는 주말과 평일 모두 오전 5시 20분, 직통 열차는 평일 오전 6시, 주말 오전 6시 10분입니다. N6000, N6001 같은 올빼미 시내버스 확인하고 공항 리무진 버스도 노선별 첫차 시간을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2. 줄 서지 말고 키오스크로 5분 컷. 대한항공, 아시아나, 제주항공 등 주요 항공사들은 셀프 체크인 키오스크 운영 중이며 수화물도 셀프 위탁기계로 직접 부칠 수 있어 카운터 줄 서지 않아도 됩니다. 탑승 수속은 국제선 기준 보통 출발 3시간 전부터 가능하지만 1시간 전에 마감합니다. 3. 24시간 오픈 가게 쉬는 시간 체크. 터미널 1 기준 던킨, 빠바스벅, 폴바셋, 커피에석스 롯데리아, 버거킹 등이 있고 터미널 2 기준 소담반상, 효자곰탕, 호카츠, 투썸, 파스쿠찌 등 꽤 많은 식당과 커피숍이 열려있지만 브레이크 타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4. 보안 검색대는 가장 먼저 열리는 구역이 가운데 구역. 새벽은 검색대가 일부만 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안내가 달라지겠지만 터미널 1의 중앙 보안 검색대는 보통 가장 먼저 개방되는 구역입니다. 3층 3번 게이트와 10번 게이트 사이가 비교적 빠르게 열립니다. 노숙 대신 다라큐나 스파온에어. 캡슐 호텔 다라큐는 터미널 1과 2 모두에 위치하고 3시간 단위 단기 이용도 가능합니다. 스파온에어는 샤워, 휴식, 안마의자, 수면 공간 포함한 24시간 찜질방 형태이며 편안한 쉼을 원한다면 스카이허브, 마티나 라운지도 추천합니다. 제1, 2 여객터미널 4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공항 근처 호텔 무료 셔틀도 있으니 전날 도착 시엔 미리 예약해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인천공항은 잠들지 않지만 당신의 정보가 부족하면 손해가 많습니다. 똑똑하게 준비하고 편안하게 이륙하세요.